자, 오늘은 그 프루동의 사상을, 아나키즘이든 그 솔리다리테 연대주의든 혹은 연방주의든 여러 가지 면이 있는 사람이지만 한국 사회에 어떤 식으로 접목될 수 있을지 뭐 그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프루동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음, 사실은 한국 사회에 아나키즘이 들어온 거는 일제시대 때의 독립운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사회주의 사상이든 공산주의 사상이든 뭐 민족주의든 다 함께 들어오면서 그 소위 이제 국가 독립을 어떻게 하면 독립을 쟁취할까 이런 문제로 연결돼 있었는데, 이 아나키즘은 일단 역사를 잠깐 보면 천구백이십일 년에 일본에서 박열, 원정민, 김약수 이런 사람들이 흑도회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주로 크로포트킨이 썼던 이 상호부조론 이런 거와 관련된 주로 이제 이 책이 중요한 텍스트였는데, 상호부조의 원리를 바탕으로 어떤 독립된 국가를 만들겠다 뭐 그런 형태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또 중국에서도 신채호라는 사람, 뭐 역사학자가 뭐 대단히 유명한 사람입니다만, 재중국 조선 무정부 공산주의 연맹이라고 하는 어떤 모임을 만들고 그런 독립운동을 실천한 거죠. 신채호는 사실은 민족주의자로서 더 많이 알려졌지만 나중에 이제 조선혁명선언 뭐 이런 걸 쓰면서 이 아나키스트로서 많이 그 사상이 전해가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한국에서도 뭐 고순음, 나경석 이런 사람들이 사회주의들과 합작을 해가지고 조선노동공제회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칠 년에 무슨 조선노동, 그러니까 공, 노동공제회보 이런 것도 만들어서 뭐 예를 들면 계급제도도 폐지하고 지방 분산적인 산업을 만들고 또 국가제도 폐지하자 뭐 이런 거를 이제 강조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그 천구백삼십 년대에 중요한 그 사상적인 충돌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소위 카, 이 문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사회주의적 문학하는 사람과 아나키스트들 사이에 어떤 대립이 나타납니다. 이 서유럽에서도 천칠백팔십 년대 뭐 요런 천팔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때 막시즘을 추종하는 사회주의 운동과 노동운동에서 그다음에 이런 프루동이나 바쿠닌을 추종하는 그 노동운동이 이렇게 서로 대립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천팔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것처럼 한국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문학하는 사람들 한번 대판 싸움이 붙습니다. 그게 뭐냐면 카프라고 하는 걸 중심으로 된, 카프라는 건 주로 이제 사회주의 어떤 영향을 받은 문학 이론가들이죠. 이 사람들과 아나키스트들의 문학 이론가들이 이제 서로 붙은 건데, 그 내용이 뭐냐면 결국 문학이라고 하는 것도 계급적인 투쟁의 도구냐, 아니면 그냥 문학 자체의 어떤 예술성으로만 충분히 존재 가치가 있는 거냐, 이런 논쟁입니다. 또 이제 카프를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 문학 이론가들은 문학이라는 것도 궁극적으로는 계급 투쟁의 이론이 되고 그런 도구적인 형격이 강한 거지, 무슨 예술적인 순수성, 막시즘식으로 얘기하면 그거 다 상부 구조의 허구적인 부르주아적인 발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나키스트는 기본적으로는 그런 그런 사회주의적인 막시즘적인 틀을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문학이라는 건 그 자체로 순수하고 예술성이 있는 거고 우리가 그걸 통해서 즐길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런 논쟁이죠. 사실은 그 논쟁이 천구백삼십 년대에 아도르노와 베냐민 사이에도 한번 있었어요. 독일에서 베냐민과 아도르노 사이에 어떤 예술의 계급성, 독립성 이런 걸 두고 굉장히 그 첨예한 대립이 있었는데, 아도르노 같은 경우는 이제 예술, 음악, 문학, 예술 이게 전부 다 계급적인 관점에서 해석했다면, 베냐민 같은 사람은 그 어떤 예술의 논리 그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그 논리가 사실은 한국 사회에 굉장히 영향을 준 거라고 나는 봅니다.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이제 군사독재 시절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한번 있었어요. 소위 민중예술. 그 민중예술이라고 하는 게 뭐냐? 그것 자체에서도 민중성, 어떤 예술성이 있는 거냐? 아니, 아니다. 민중예술은 계급투쟁의 동, 이 어떤 동기로서, 수단으로서, 그래서 이 어떤, 어떤 그 군부 독재를 타도할 수 있는데 효과적이라면 예술성은 없더라도 그것 자체로 어떤 뭘 인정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 천구백칠십 년대에 한국 사회에 굉장히 중요했던 또 논쟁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아나키즘이라고 하는 것을 사회주의 사상과 반드시 연결해서 한번 그 비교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생시몽 프루동 다음에 보통 오웬을 그 사회주의자로 많이 집어넣는데, 제가 오웬을 하지 않, 다루지 않고 프루동을 다루는 이유가 그겁니다. 프루동 안에는 사회주의적인 요소도 있지만 아나키즘적인 요소가 더 많기 때문에 새로운 형태의 어떤 자본주의 비판, 새로운 형태의 어떤 사회를 상상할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지적 자양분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프루동을 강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식의 일제시대 때 이제 흐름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다음에 해방 정국에서 뭐가 있었냐면 소위 자유사회 건설자 연맹이라는 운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 뭐 이울규, 이정규, 정화암, 유자명 이런 사람들이 이제 참여해서 뭐 내내 새, 새로운 형태의 어떤 생산 형태, 지역 운동, 뭐 특히 이제 노동자, 그 경작자가 토지를 소유하고 노동자가 공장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을 그 목표로 하는 그런 사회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이제 결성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사십오 년 이후에 그 뭐 조선 농촌자치연맹, 그다음 조선 노동자자치연맹 이런 걸 서로 이제 하부구조로 만들어 가지고 조선 농촌자치연맹에서는 농촌과 공상 공업 기술이 조화되는 사회, 그러니까 자급자족하는 사회를 그 목표로 했었고, 또 소비하는 문제도 그냥 무슨 소비라고 하는 것이 보통 여태까지 사회주의 운동에서는 전혀 고려의 대상이지 않았는데, 이 아나키즘 운동 아니면 농촌자치연맹 운동 같은 데서는 우리가 어떻게 소비를 할 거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야 생산도 거기에 의해서 따라가니까.
이런 것들이 사회주의 계급운동 혹은 노조, 노조운동하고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뭐라 그래? 농촌자치운동도 무슨 그, 아, 농, 노, 노동자 자치운동도 공장 운영에 이제 노동자들도 참여하는 방식의 어떤 새로운 형태의 뭐 주인과 노동자의 어떤 합작 노동 공장 제도를 생각해주고, 그다음 이익도 분배하는 식으로 소유권자나 종업원뿐만 아니고 노동자들도 이렇게 서로 이익을 분배하는 데 참여할 수 있는 뭐 이런 걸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복지 체제 이런 걸 많이 강조하면서 노동자를 위한 뭐 사회, 그것이 뭐 주인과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 뭐 이런 걸 꿈꿨다는 겁니다. 이런 식의 그 해방정국의 움직임이 천구백사십육 년에 독립노동당이라고 하는 정당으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농민이나 노동자나 뭐 근로 대중이 이 주인이 되는 뭐 복지를 위해서 뭐 이런 걸 내걸고 정당을 만들었고, 그래서 모든 독재를 배제하고 새로운 민주주의를 위해서 평등의 원칙이 실현되는 사회를 만들자고 정당이 만들어졌는데, 실제로 국회 천구백사십팔 년 개헌후의 국회는 집, 이, 진출하지 못했다. 그러나 적어도 학문적으로 보면 이런 독립노동당에서 국민개노제라는 걸 강조했어요. 국민개노제라는 게 뭐예요? 모든 국민이 전부 다 개, 모두 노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근로소득자가 있고 무슨 이윤소득자가 있고 임대소득자가 있잖아요. 근데 아나키스트의 논리로 보면 임금을 받지 않는 무슨 저희 소위 임대소득자나 이자소득자는 노동자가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것도 사실은 혁명적인 사회 발전인데, 정말 이런 금융자본주의 시대에 이윤이나 배당 이런 걸 통해서 아니면 임대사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그 아나키스트들이 던지는 중요한 사회적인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다가 뭐 여러분 잘 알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사회주의 운동을 했던 진보당 조봉암 씨도 천구백오십팔 년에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한테 진 이후에 바로 무슨 선거법에 걸려서 이제 대법원에서 사형 판결이 나서 바로 판결 나자마자 며칠 만에 죽어요. 그때 이후로는 조봉암이 이끌었던 진보당이라는 건 약간 사회민주주의, 사회주의도 아니고 사회민주주의 쪽 냄새가 나는 정당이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없어지죠. 조봉암이 죽었으니까. 그 다음에 뭐 당연히 그 아나키스트 정당은 뭐 국회에도 진출을 못했으니까 명맥이 이어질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면 시민운동의 차원에서 처음으로 이제 자유주의 연맹이라고 하는 자주인 총연맹 이런 형태로, 아니면 국민문화연구소라는 형태로 정당이 아닌 시민사회 운동의 모습으로 아나키스트들이 하나 모였고, 그래서 여기서 박정희 군사독재도 비판하고 또 북한의 계급 독재도 비판하고 뭐 이랬다는 겁니다.
그리고 통일민주당이라는 걸 만들긴 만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기엔 뭐 통일민주당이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정당은 아니었죠. 그 당시엔 다 박정희에 대항하는 삼김 시대였으니까 그런 이념 정당이 자리를 잡을 수가 없었죠. 그러다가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제 세계 평화국제회의나 자유사회운동 국제학술대회 이런 게 처음 만들어지면서 우리 사회에서 아나키스트적인 학술운동이 만들어져 시작됐고, 천구백구십삼 년에 대구에서 아나키즘 연구회가 만들어지고, 어, 부산에서도 부산 아나키즘 연구회 이런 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진 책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나온 책이 바로 이 책이라는 겁니다. 음, 이게 초창기 아나키즘들이 모여서 만든 그 학술 대회의 성과, 성과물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김성국 교수라는 사람이 회장으로 선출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여러 가지 그 여기도 이제 김성국 교수가 쓴 글이 첫 번째 논문 나오는데, 아나키스트 운동을 시민사회 운동과 연결시킨 겁니다. 그 전까지는 대부분 다 노, 노조 운동 아니면 학생 운동이었죠. 근데 그거를 넘어서는 소위 이제 반독재 투쟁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독재가 있어요. 그다음 반독재 투쟁이라는 게 있어요. 주로 이제 노조 운동이나 학생 운동이었어요. 양자를 넘어서는 새로운 형태의 사회 운동으로 뭐예요? 시민운동, 시민사회 운동이라는 게 있었고, 그 사상적인 기반을 이제 지역 협동사회, 아나키즘으로부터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협동조합 운동하고 무슨 통일운동하고 그런 학술운동하고, 그래서 무슨 장일순인가 예전에 무슨 원주 같은 데서 무슨 이렇게 농장 짓고 사람들끼리 모여서 협동 농장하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장길순인가 장일순인가. 그게 일종의 이제 그 협동 농장 체제로서 아나키스트 운동을 실천했던 사람이죠. 그다음에 사상적으로 함석헌 씨 같은 분이 뭐 씨알의 철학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뭔가 우리 사상, 전통 사상 안에 씨알의 사상이 있고 그게 상호 협동의 사상이다. 그래서 민중 안으로 들어와서 뭔가 새로운 형태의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독재를 타도하는 것이지, 뭐 군부 독재를 타도한 것 그 자체를 우리 사회가 새로운 자유주의 사회를 만들 수 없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함석헌, 장일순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북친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에코 아나키즘 같은 책들, 사회생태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제 이게 뭐냐면 자연과 사회를 연결시키는 거죠. 여태까지 우리는 군부 독재 타도 아니면 무슨 산업주의 타도라고 하는 것이 생산관계에서만 생각했는데, 이런 북친이 썼던 사회생태학이라는 책을 통해서 보면 인간 사회가 자연과 떨어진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에코 아나키즘이라는 말이 생겼고, 그래서 우리가 삶의 태도를 바꿔야 된다는 거죠. 자연 친화적인 삶으로 바꿔야 된다. 요즘은 자연 친화라는 말을 무슨 저 뭐 된장국 먹고 무슨 저 상추쌈 먹고 이런 걸로 자연 친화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에코 아나키즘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우리가 환경 파괴하고 무슨 어떤 자연을 파괴해가지고는 우리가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역, 지역 공동체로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운동이 일어난 지가 벌써 사십 년, 오십 년 전 얘기니까 사실 굉장히 선구자적인데, 오늘날 보세요. 지금 저 무슨 저 매일 무슨 황사 온다 그러고 무슨 저 대기 오염가스 이러고 음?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있지만 아마 이제 곧 그 황사 때문에 무슨 저 이렇게 그걸 뭐라고 해요? 공기 한, 한, 한 병 파는 게 생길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천구백칠십 년대 초만 해도 농담 삼아 야, 사우디아라비아는 물, 물을 사 먹는데 깔깔깔, 우리가 이제 체육 시간에 운동하고 이렇게 수도가에서 씻고 이렇게 그 수돗물을 마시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야, 사우디아라비아는 수돗물도 사 먹는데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한 삼십 년쯤 지나니까 우리도 수돗물 사 먹고 이제 수돗물 사, 물 사 먹는 게 아주 일상이 됐죠. 아마 곧 공기를 사 먹는 시대가 올 거예요. 도저히 바깥에 그냥 나가서 공기 숨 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집에서는 다 공기 정화기 돌리고 이제 그런 걸 돌리다가 밖에 나가면 이제 이렇게 너무 그 공기가 답답하다 그러면 이렇게 야, 공기 한 사발 마셔야겠어. 그러면서 캔 따듯이 탁 따가지고 이렇게 어디다 이렇게 칙 끼면 신선한 공기 마시고, 아, 역시 신선한 공기 좋네. 이건 오, 뭐 오천 원짜리야, 이건 만 원짜리야, 뭐 이래가면서 공기를 돈 주고 사서 마실 날이 곧 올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아마 이 영상이 한 이십 년까지 가면 그때쯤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뭐, 뭐라카노 지금 우리 그로 산다 뭐 아마 그런 얘기를 할 거라는 의미입니다. 이 에코 아나키즘이라는 게 그런 시대예요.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아나키즘 운동, 시민사회 운동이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또 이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뭐예요? 여태까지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건 적어도 노조, 그러니까 소위 이제 임금 차원에서만 주로 이루어졌어요. 물론 이제 천구백육십팔 년이 되면 그 femininity, 여성성의 문제가 되면서 문화적인 뭐 어떤 뭐 여자다움 이런 거에 대한 그 저항과 거부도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 여기에 고즈음에서 뭐 비슷한 시기인데 소위 아나, 아나키즘적 페미니즘이라는 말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서열적인 체제를 다 없애고 남녀의, 남녀의 공동사회. 사실은 페미니즘의 기본적인 발상은 남성주의를 타도하자는 거였거든. 그러니까 남성 중심주의의 문화를 타도해서 여성 중심주의로 가자, 뭐 그런 냄새가 많이 강했단 말이에요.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제 이 아나코 페미니즘이란 이 사, 사조가 들어오면서 그런 타도의 대상, 적의 대상이 아니고 공존의 대상으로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주의 문제도 이때 다시 새롭게 등장하는 겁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지역주의가 극성을 했을 텐데 이 지역주의라고 하는 것이 국가가 만들어낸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의 어떤 특수성, 지역의 어떤 자율성 이런 걸 좀 강조하면서 음, 지역주의 운동, 이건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거죠. 유럽에서는 지역주의 운동이 어떻게 나타났냐면 지방자치, 지역자치로 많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제 무슨 뭐 서울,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뭐 수도로 옮기는 거 아니고 그냥 지, 지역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더 잘 살고 학교도 글로 옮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 정치적 지역주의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런 근대 국가의 폐단으로서 지역주의를 넘어서자는 운동으로 연결됐고, 그다음에 이제 비, 비폭력 평화주의라는 게 만들어졌는데 그게 뭐 결국은 이제 뭐 전쟁, 뭐 테러 이런 거에 대한 얘기죠. 음.
그래서 지금 이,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오늘날 이천이십일 년의 관점에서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그 재해석될 수 있고 우리에게 응용될 수 있는가를 보자면, 첫째는 국가에 대한 생각이에요. 국가가 없이 과연 살 수 있을까? 사실은 우리가 국가 없는 세상을 상상하기가 쉽지 않죠. 워낙 우리는 국가주의 혹은 민족주의에 많이 그 익숙해져서 국가주의라고 하는 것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사실 상상하기 어려워요. 그런데 일본만 해도 좀 그런 생각이 자유로운지 이천칠 년에 가리타지 고진이나 가리타니 고진이라는 사람이 쓴 세계공화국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건 번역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아직 중고 책방에서 절판이 돼가지고 중고 책방에서 못 구했는데 기본적인 내용은 이런 거예요. 국가가 아니고 association 단위로 한번 우리 어떤 국제정치나 민족주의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association이라는 게 페더 연방주의를 얘기하는 거죠. 푸르동식으로 연방주의, 뭔가 떡볶이 장사, 떡 장사 이렇게 연결돼서 뭔가 경제적인 이해관계나 어떤 생산의 이해관계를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예를 들면 대안공동체로, 국가를 넘어선 대안공동체로 교육의 문제, 공동교육, 공동육아, 어? 생산협동조합, 소비협동조합, 뭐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가리타지 고진이 생각했던 세계공화국의 가장 중요한 건 민족주의를 넘어서자는 거예요. 이제 사회적인 차원에서 보면 국가가 만들었던 학교, 국립학교, 뭐 생산 조직 이런 것들을 지역 단위로 아니면 연계 단위로, 네트워크 단위로 한번 만들어보자 하는 거였고, 그 다음에 연방주의와 연결시켜서 이런 세계공화국의 논리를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가 남북 문제로 지금 뭐 결국은 이념 대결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결국은 근대국가 체제에 대한 대립이죠. 우리는 북한을 국가가 아니라고 보고 북한은 남한을 뭐라고 그래요? 미국의 제국주의 식민지라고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다 논리가 뭐냐면 국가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아니에요. 각자가 서로가 응? 남한은 북한을 왕조체제라고 그러고 그 네가 무슨 국가냐? 왕조체제고 세습체제지. 국가가 아니라고 보는 거고, 남, 북한은 남한을 보고 니들이 무슨 자주독립 국가냐? 미국의 잭소리도 못하는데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양쪽 다 욕을 하면서 어떤 비난을 하지만 가장 큰 전쟁은 뭐냐면 국가라고 하는 단위를 염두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국가란 단위를 떠나면 어떻게 될까? 이제 그게 남북관계 난 해결의 실마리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실험적인 사고지만 정말 우리 사회에서도 국가를 넘어설 수 있는 연방주의적인 사고, 어? 혹은 네트워크적인 사고를 한번 진지하게 해보면 어떨까?
쉽진 않을 겁니다. 그거는 사실은 민족주의가 워낙 이 박정희 시대 때부터 우리 사회에서는 체화돼 있고, 또 어때 감정적으로 일본 그럼 막 쪽팔이, 뭐 그냥 북한 그럼 뭐 무슨 콩, 공산당이 싫어요. 그 이, 이, 이영복인가 뭐 하여튼 그 어린아이 때부터 이 우리 사회에서는 감정적으로 이 상대에 대한 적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사회가. 그 교육이 반공교육이라는 게 그걸 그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제 와서 무슨 북한을 민족 단위가 아니고 무슨 연방 단위로 어떤 경제적인 이해관계나 네트워크로 보자. 그러면 이제 보수 진영에서는 귀신 신하락 까는 소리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무슨 어디 개성공단을 만든다. 그다음에 무슨 무슨 지원을 한다. 뭐 저는 그거에 대해서 찬성 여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럼 뭐라고 당장 얘기하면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왜 거기다가 가서 돈을 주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라고 하는 게 결국 민족주의의 어떤 인족국가 태도를 못 사는 거죠. 우리도, 우리도 노숙자가 못 먹고 사는데 왜 북한한테 그걸 주느냐 이런 거라는 겁니다. 나는 뭐 그 논리에 대해서 내 입장을 말하고 싶진 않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뭔가 물건을 팔면서 그쪽과 네트워크가 생기고 그걸 통해서 뭔가 연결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목표를 삼는다면 우리 먼저 남의 먼저 이 얘기는 할 필요가 없지 않겠냐. 근데 북한도 그런 게 있어요. 우리 민족끼리라는 게 있거든요. 네트워크 이름이, 그 웹사이트 이름이 우리 민족끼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도 사실은 굉장히 십칠 세기적인 민족국가 단위에서 못 벗어나고 있고, 한국도 사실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경제적인 수준에서는 정말 생산과 소비를 연결시키는, 그 다음에 사회와 이 자연을 연결시키는 그런 에코 아나키즘도 필요하고, 민족국가 단위에서는 정말 국가라고 하는 민족주의, 편협된 민족주의를 벗어나는 연방주의적 사고, 이런 게 오늘날의 프루동의 사상을 현대에 적용하고 한국 사회에 적용할 수 있는 어떤 실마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